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의 장애인 복지 정책은 재활 위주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장애인을 치료, 교육, 훈련해서 그 장애를 극복하게 할 것인가? 그러나 장애라고 하는 것은 영구적인 손상, 그로 인해서 사회적인 장벽을 제거하지 않고 사회적인 지원이 없는 한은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 불가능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복지관보다도 더 자립생활센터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중요하고 더 이상 장애인을 대상화시키지 않고 장애인의 권리 보장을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고 있는 게 자립생활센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장애인자립생활센터 협의회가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협의회는 장애인의 보편적 권리 보장을 위해서 활동보조 제도화 투쟁을 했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 제정 투쟁을 했습니다. 교통약자 이동 편의증진법 투쟁을 했습니다. 발달장애인 권리지원법 투쟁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립생활센터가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해서 활동하면서 지역사회에 살고 있는 장애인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가열찬 투쟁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복지관보다도 더 자립생활센터가 안정적으로 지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지 여러분, 올해, 올해 이곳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이 열두 개의 요구안에 대해서 합의했습니다. 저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우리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코 헛소리하는 시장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월에 합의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전면 다 서울시는 지원을 축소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현재 서울시에 육십여 개가 넘는 자립생활센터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서울시는 사십오 개 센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원순 서울시장 임기 내에 연도별로 해마다 한 개씩 자립생활센터를 확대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규 지원 네 개 센터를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예산 전액 동결되었습니다. 그동안 최저임금도 올라가고 인상되었는데 자립생활센터를 어떻게 운영하라고 예산을 동결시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우리와 약속했던 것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책임을 져야 합니다. 저는 이 것들에 대해서 자립지원과가 중심이 되어서 적어도 해마다 센터 한 개씩 한 명의 인건비를 지원하겠다고 했고 네 명에 대해서 네 개 센터에 대해서 확대 운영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결코 이 약속이 지켜져야 되고 오늘 정무부시장과 조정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피켓이 자립생활센터 안정적인 지원입니다. 보니까 색깔이 녹색이에요. 녹색. 그래서 오늘 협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결코 이 예산 많은 금액 돈 아닙니다. 서울시는 장애인 예산 지원한다고 하지만 전체 예산에 비하면 결코 많은 금액도 아닙니다. 서울시 전체 일 년 예산이 약 삼십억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립생활센터 지원하는 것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예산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 지키는데 또 이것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서울시가 재정적으로 그렇게 크게 어려움을 겪는 예산 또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립생활센터가 지역 곳곳에서 자립생활센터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은 장애인들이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활동할 수 있어야 되고 더 이상 시설이 아닌 지역사회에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자신이 계획하고 관리하고 통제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자립생활센터 지원 서울시는 아끼지 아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것은 서울시 지원 조례에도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부터 서울시는 자립생활센터를 인정하고 지원해 왔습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자립생활센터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고 지금까지 그 약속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자립생활센터를 기만하지 않고 자립생활센터도 서울시 지원 예산받아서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그에 따른 예산 분명하게 확보되고 지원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부터 박원순 서울시장이 우리와 합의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약속을 지킬 때까지 이 자리를 사수하면서 농성을 하고자 합니다. 동지 여러분, 오늘부터 농성을 하려고 하는데 박원순 서울시장이 약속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행이 될 때까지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함께 힘 모아서 박원순 서울시장이 약속했던 것들에 대해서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함께 가열차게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로서 정리하겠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약속을 지켜라! 약속을 지켜라! 약속을 지켜라! 장애인 상호합병 철폐 투쟁 결사 투쟁!